2025년 호랑이띠 범띠 운세. 1월 재물운이 들어오는 운입니다. 열심히 노력하면 금전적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반가운 소식도 있을 것 같군요. 시작이 좋아 보입니다. 노력하세요. 2월 금전 거래에서 신중함을 알아야 됩니다. 큰 손해를 볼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람들과 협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3월 사람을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특히 동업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믿는 사람한테 배신을 크게 당할 수 있습니다. 4월 건강과 가족의 평화를 지켜주세요. 작은 것에 관한 문제들을 만들 수 있는 사소한 것까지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5월 사방에서 좋은 소식이 들리는 시기입니다. 업무상 인정, 사회적 업적 등 출세의 운이 좋아 보입니다. 먹구름이 걷히고 밝은 태양이 비추는 운입니다. 6월 지금까지의 불운이 사라지고 원하는 것을 얻는 달입니다. 노력한 보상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군데군데 문제가 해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7월 재물운이 매우 좋습니다. 주변 친구들과의 충돌이나 불만은 피하세요. 상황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균형을 유지한다면 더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8월 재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행동을 조심하십시오. 감정적인 결정은 피하고 모든 관계에서 한 발 뒤로 물러서서 상황을 살펴보세요. 9월 귀인을 만날 운입니다. 귀인의 도움을 잘 활용하면 모든 운세가 호전됩니다. 하지만 지나친 것은 금물입니다. 분수를 지키시고 바른 행동을 하세요. 10월 일이 뜻대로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툼이 충돌하는 큰 갈등을 만들 수 있으니 안전하게 행동하고 냉정을 유지하세요. 이달을 잘 넘기세요. 11월 큰 재물을 얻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노력하고 노력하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면 부귀영화를 누릴 수가 있겠습니다. 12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작은 재물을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툼은 피해야 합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사람들을 대하셔야 됩니다. 2025년은 노력하고 신중하게 큰 성과를 거둘 수 있는 해입니다. 가끔 갈등과 어려움이 찾아오지만 잘 극복한다면 재물과 출세의 기회가 따를 것입니다. 매 순간 최선을 다하며 침착하게 행동하세요.